안녕하세요. 저희는 꿈을 추는 나라 대학, 유경, 예진, 소진, 유진, 장훈입니다. <laughs> 이번에 NCT 마크님이 첫 솔로곡을 내셨다고 들었는데요. 그러면 지금부터 리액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약간 뭔가, 누워도잘 하겠습니다. 어, 랩으로 찢어놓으시겠지 약간 싱잉랩 같은? 뭔지 알지? 음 오! 어머. 아 마크님이 원래 보컬로 들어오셨구나 SM의 목소리가 너무 좋으 네. 노래를 너무 잘해요 어머 목소리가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게더 세게 나와요 되게 보컬로 소리가 나지 약간 그렇게 생기셨어요 제 남편? <laughs> 저한테 끼쳤어 <laughs> <성격이 웃음> 어, 진짜 잘천하고신 어, 그냥, 그냥 이마크기 이, 이, 어? 내가 사랑했던 그런 나이 오빠 잘생겼다. 왠지 등학을때 좋아한 거 같은데, 분명 <laughs> <감정> 봤는데... <웃음> <웃음> 와, 내놀랬 <근데 놀랄게 웃음> 이거 페이크 피어싱... 나 아, 근데 헤어스타일 진짜 잘 어울리잖아요. 나저 <laughs>

아 근데 영어로 랩하는게 진짜 멋있는것 같아 맞아 맞아 캐나다 맞아 와우 근데 분위기 네아 근데 노래가 엄청 담당한데 근데 그 댄서 엄청 기가 막히게 아 맞아 본수비 래퍼야 오오 오. 아오이거번 신호 깜빡. 신호? 뭐 딱? 딱? <laughs> 어, 운전을 끓이는 식 어! 이게 어? <laughs> 너무 멋있어. 이과. 설운해. 사람이 바라본 오 어떻게 멋있지? 몰라. 내 남편. 미안. <laughs> <내> 거감 <거야. 웃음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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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도 두개올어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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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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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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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이 완성 어, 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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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셉인가 보다 그런 컨셉인가 아, 그러니까 그럼 아쉬워 벌써 끝났어니까 멋있다 가 어, 근데 제목이 차일드면 뭔가 연관이있잖아 약간 마크의 그런 자관련운 어, 음. 음. 그런, 그런 어딘지 약간 계속 막 조끼고 또, 깨고 또 어, 불안한 어, 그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 곡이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다들? 네 지금까지 NCT 마크님의 차일드 뮤직비디오 봤는데요 앞으로 SM에서 스테이션을 통해서 다양한 멤버분들의 곡을 어, 들어보고 싶네요 맞아요. 네. 그럼 지금까지 꿈을 추는 아라대학교였습니다